안녕하세요. 전 결혼 십구 년 차이고 슬하에 딸 둘이 있습니다. 첫째는 열일곱 살에 둘째는 열네 살인데 언제 이렇게들 큰 건가 싶네요. 우리 첫째가 자기도 어리고 애기면서 동생이 생겼을 때 아가라면서 아가 보살피자고 그렇게 동생 예뻐하던 모습이 가끔씩 떠올라요. 지금은 둘이 아주 죽고 못 살다가도 죽일 듯 싸우는 자매랍니다. 자매 있는 집이 다들 그런가요? 조금 전까지만 해도 둘이 웃고 떠들다가 갑자기 네가 잘했네 못했네 그러면서 소리 지르고 싸우고 문 쾅 닫아버리고 아주 돌겠습니다. 그래도 웃긴 건 저렇게 싸우면서도 내 동생 우리 언니라는 그 개념이 남들에 비해 조금 크더라고요. 둘째가 조금만 속상한 일이 있으면 첫째가 바로 나서 둘째 괴롭힌 것들 다 혼내주기도 하고 그런 거 보면 그냥 싸우면서 크는 게 자매인가 보다 싶습니다. 저는 위에 오빠가 있어서 자매들의 삶을 잘 모르거든요. 근데 또 생각해보면 저랑 오빠도 어렸을 때 아주 지지고 볶고 많이 하긴 했던 것 같아요. 제 사연을 많은 구독자분들이 봐주시고 함께 욕도 해주시고 응원도 해주셨으면 하는 마음에 적어보긴 하는데 너무 오랜만에 글이란 걸 적어보려고 하니까 너무 기분이 묘한 거 있죠? 제 사연을 꼭 읽어주시길 바라며 한번 적어볼게요. 저희 남편은 그냥 평범한 회사원이고 저는 주부로 쭉 살았다가 최근에 작은 토스트 집을 학원가에 차려서 토스트를 팔고 있습니다. 자리가 좋아서 그런가 매출이 좋은 편이라서 나름 만족하며 열심히 장사를 하고 있어요. 제가 하루라도 빨리 경제적으로 독립을 해서 돈을 벌고 싶었으나 남편도 시모도 그렇게 못하게 했고 명분이 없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얼떨결에 초스피드로 밀어붙여서 정신없이 일을 하게 된 건데 정말 잘했지 싶어요. 이렇게라도 안 했음 또 일을 못했을 거고 여전히 집구석에서 살림이나 하고 살았을 겁니다. 제 십구 년의 결혼 생활은 지옥이 더 편할 정도로 힘겨운 나날을 보내야 했습니다. 남편은 아들 아들 노래를 불렀었고 시모는 대를 이으라며 당연히 손자를 가져야만 한다고 노래를 불렀었죠. 그랬던 제가 첫 아이를 임신했고 딸이란 걸 알고서 시모와 남편은 아들 하나 못 갖냐며 막 뭐라고 하셨어요. 딸이야 아들이야 결과가 나왔을 거 아니야. 아유 묻지마 엄마. 속 터지니까. 딸이래 딸. 뭐 뭐야? 예라이씨 넌 대체 할 줄 아는 게 뭐야? 아들 하나 갖는 게 그렇게 어려워? 여자가 시집와서 대를 이어야지. 어디 허락도 없이 키집애를. 아유 속 터져. 당장 수술하고 다시 가져. 어머님 무슨 말씀이세요? 기집애를 낳아서 뭐 할 건데. 식충이 될 게 뻔한 걸 뭐하러 낳니? 당장 수술하고 다시 임신하라고 아들 가질 때까지. 시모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진심으로 했습니다. 전 저 말에 너무 충격을 받았고 집으로 돌아와 남편에게 말을 했어요. 어머님 말씀이 너무 지나치신 거 아니야? 당신은 왜 옆에서 아무 말도 못해? 우리 애고 첫아이인데 성별이 뭐가 그렇게 중요해?
중요해, 중요하다고. 내가 아들 원한다고 했지 딸 원한다고 했어? 성별을 우리 마음대로 조절하는 게 아니잖아. 그리고 이게 어디 내 책임이야? 왜 나한테 그래? 그럼 당신이 아들 낳을 수 있게 해보지 그랬어? 어머님은 그렇다 칠게. 근데 당신은 똑바로 해. 뭐 하는 거야? 지금 내가 당신 아들이나 낳아주려고 결혼한 줄 알아? 내가 알던 사람이 맞나 싶네. 보자 보자 하니까 내가 딱 싫어하는 게 옆에 내가 서방한테 기어오르는 거야. 입 딱 다물고 조용히 있어. 남편은 정말 달라졌어요. 적어도 연애할 때뿐 아니라 신혼 때까지만 해도 이렇지 않았습니다. 너무 다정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배려심이 깊었고 따뜻함이 있어서 제가 좋아했었고 무엇보다 말을 참 기분 좋게 해서 좋아했는데 너무 다른 사람이 되어버리니까 낯설었어요. 그간 제가 좋아했던 사람은 대체 누구고 제 앞에 있는 이 사람은 대체 누군가 싶었습니다. 그렇게 첫째를 낳았고 친정 식구들 빼고는 그 누구도 저희 첫째를 반겨주지 않았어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만큼 소중하고 귀했던 내 첫 보물과 함께 집에서 살림도 하며 서툴지만 최선을 다해 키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모는 툭하면 호출을 했죠. 예, 와서 음식하는 거 좀 도와라. 저녁에 사람 들어와서 술상 차려야 해. 빨리 와. 어머님, 저 연주 때문에 못 가요. 연주고 나발이고 알바냐? 당장 안 튀어와? 시모는 저희 애한테 눈길 한번 주지도 않았고 관심도 없었습니다. 그러니 저 어린애를 데리고 오든가 말든가 관심도 없었고 그저 저녁에 술상을 차려야 하니 와서 돕기는 하라고 했죠. 이외에도 시댁의 별의 별일로 다 불러가야만 했고 제가 못 간다고 하면 올 때까지 전화를 하고 괴롭히는 지독하고 고약한 사람이었습니다. 너무 힘들고 외로운 결혼 생활을 했고 둘째를 임신했는데 둘째까지 딸이란 거 알고는 남편과 시모는 대놓고 제 앞에서 욕을 했어요. 아이고, 내가 혹시 몰라서 아들 낳을 수 있다는 거 좋은 거는 다 해줬는데 그래도 또 기집애야? 너 이 정도면 그냥 나 엿먹이려고 작정하고 기집년들만 낳는 거 아니냐? 어머님, 말씀 좀 가려하세요. 같은 여자인데 기집년이라뇨. 미쳤어? 내 앞에서 지금 우리 엄마한테 말대답하냐 너? 그래, 저것이 이제 기어오른다니까. 어디 시애미한테 말대답을 하고 있어? 버릇없이. 너 내가 만만하고 우습지? 어? 아유, 그냥 꼴도 보기 싫으니까 네 집 가라. 너는 어쩜 저렇게 다 마음에 안 드는지 하는 짓거리 하나하나 다 꼴도 보기 싫다 너는. 애 성별을 제가 결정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어요? 말씀해보세요. 당신도 말해봐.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냐고. 내가 그래서 둘째 안 낳고 싶다고 했지? 근데 왜 굳이 각계에서 욕을 먹여?
이런 미친 정신 나갔냐? 어디서 빽빽 소리를 지르고 있어? 입 못 다물어? 아유 미친 것. 안 그래도 서럽고 예민했는데 또 둘째 성별을 가지고 둘이서 욕을 하니까 너무 열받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모르게 진짜 분노해서 시모랑 남편에게 울면서 막 소리를 지르며 말을 했어요. 그리고 집에 와서 한참을 울었던 시절이었죠. 저희 애들한테 너무 미안한 게 시댁에 가면 찬밥 신세예요. 말도 안 걸어주고 밥 먹을 때도 남은 듯한 밥만 주고, 그게 어렸을 때야 애들이 뭘 모르니까 어떻게 넘겼는데 머리가 크고 애들도 눈치가 있잖아요. 그러니 애들이 먼저 말을 하더라고요. 특히 저희 첫째 딸은 할 말은 다 하는 성격이고 아닌 건 아닌 성격인 꽤 당돌한 성격입니다. 둘째 딸은 비슷하지만 조금 다른 점은 첫째가 성격이 세니까 조금 말리는 편이죠. 아빠, 할머니는 대체 왜 그러셔? 그리고 할머니가 엄마랑 우리한테 그렇게 함부로 하면 아빠가 나서서 뭐라고 해줘야지. 아빠가 더 하던데? 난 이래서 아빠도 싫고 할머니도 싫어. 반겨주는 사람도 없고 가면 맨날 저런 분위기인데 뭐하러 굳이 다 데리고 가는 거야? 그냥 그럴 거면 혼자 가라니까? 야, 최현주, 너 말 다 했어? 야라고 하지마. 아무리 아빠여도 최현주란 이름 두고 야라고 부르지 말라고. 그리고 할 말은 너무 많아. 아직 못했어. 아빠는 엄마가 안쓰럽지도 않아? 미안하지도 않냐고. 엄마도 외할머니한테 귀한 딸인데 할머니가 이 사실 아셔봐. 얼마나 속상하시겠어. 입장 바꿔서 우리 할머니나 아빠 왔을 때 언제 한번 푸대접 한 적 있으셔? 없잖아. 그거랑 이거랑 같아? 넌 대체 누구 닮아서 그렇게 싸가지가 없냐? 어? 아빠한테 따박따박 말대답이나 하고? 꼭 할 말 없으면 말대답이라고 하지. 그냥 팩트를 말해. 그리고 아빠의 말에는 알맹이가 없어. 그저 날 욕하기 바쁘지. 왜 그런 줄 알아? 진짜 할 말이 없거든. 왜냐? 다 잘못한 거니까. 앞으로는 아빠네 할머니 집 갈 때 굳이 데려가려고 좀 하지 마. 야, 최현주. 저게 근데 당신은 뭐 하는 사람이야? 얘 교육을 어떻게 시켰길래 저렇게 싸가지가 없고 예의가 없어? 어디 감히 집안의 가장인 아빠한테 저렇게 대들어, 어? 아, 진짜 또 만만한 게 엄마야? 나한테 하라고 나한테. 감히 집안의 가장인 아빠? 정말 감히라는 소리가 나오도록 제발 보필 좀 해주시길. 제 딸이지만 대단할 정도로 말빨과 배짱이 장난 아니었습니다. 보면 둘째는 딱 제 성격이고 첫째는 딱 남편 성격이었어요. 그러니 남편도 첫째랑 싸움이 딱 붙으면 말로는 도저히 이길 수가 없었죠. 그래서 더 열받아 했습니다. 애들이 컸다고 어느새 저를 대신해 나서서 남편 시모에게 이렇게 큰 소리도 내고 막 그러더라고요.
물론 옆에서 말리고 그러지 말라고도 했고 뒤에선 예의 없는 게 맞다고 어른이다 등등의 교육을 하긴 했습니다. 그러나 속으론 시원했어요. 잘한다 잘한다 내 새끼. 약간 이런 느낌도 있긴 했습니다. 저희 애들이라서가 아니라 정말로 아이돌 제의도 받았을 정도로 예쁘장하게 생겨서 원래 첫째는 애기 때도 아역배우로 기회가 여러 번 있었으나 시모와 남편의 완강한 반대를 못했었죠. 애로 돈 벌 궁리나 하는 미련한 애미년이라고 하는데 전 돈보다는 그저 우리 딸 이렇게 이쁘고 잘났다고 동네방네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컸고 장래에 딸아이에게 도움이 되는 이력이 될 듯 싶어서 발벗고 나서려고 했던 건데 참 그것도 반대를 했습니다. 그리고 애들이 조금 커서는 아이돌 연예인 이쪽은 하고 싶지 않다고 해서 그렇게 하라고 했죠. 애들이 외적인 모습은 완벽한데 공부에는 영 뜻이었고 승질머리들이 사나워서 약간 걱정이긴 했으나 결국 지들 인생이고 강요하지 않아도 그저 살짝씩만 엇나가지 않도록 잡아줘도 살아서 지들 살길 찾겠지 싶어서 냅뒀어요. 제가 토스트 가게를 오픈하기 전에는 시모가 절 더 불렀는데 밖에서 일을 못하게 한 이유가 여자가 무슨 밖에서 돈을 버냐는 거였고 집에서 살림하고 남편 대주나 똑바로 하라고 했습니다. 남편 역시 그걸 원했어요. 그러면서 본인이 필요할 때 자꾸 불렀고 가야 했던 거죠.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온 가족이 또 시댁에 가야 하는 날들이 있잖아요. 명절이라는 아주 지긋지긋하고 피하고 싶은 바로 그날이 되어 애들과 함께 갔습니다. 시모는 늘 저와 동서들을 차별했어요. 왜냐면 저만 아들이 없어서였죠. 둘째, 셋째네는 다 아들이 손자가 있는 집이라서 명절에 음식하고 힘든 일을 하는 건 다 제 몫이었고 솔직히 도와줄 법도 한데 동서들도 둘이 똘똘 뭉쳐서 도와주기는커녕 아예 나가서 놀다 오곤 했습니다. 그러니 집에 덩그러니 남아서 시모에게 욕먹는 음식을 했고 저희 애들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고 남편은 소파에 누워서 낮잠이나 자곤 했죠. 야야 그따구로 해서 언제 다 하려고 하냐? 그리고 동태는 둘째가 좋아하니까 넉넉히 하라고 내가 몇 번을 말했지. 얘들 싸줘야 되니까 더 하라고 싸. 어머님 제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그냥 가서 쉬세요. 입 다물고 있으란 거냐? 네가 언제 뭐 알아서 한 게 뭐가 있어? 어디 말해봐. 알아서 할 줄 아는 게 있어야 내가 쉬지. 나도 쉬고 싶다. 제발 좀. 시집 온 지가 언젠데 아직도 이런 거 하나 똑 부러지게 못하고. 어휴. 시모의 욕을 못 들은 척하며 음식을 하고 있는데 동태전을 먹어보니 싱거웠나 봐요. 그러자 기껏 다 해둔 동태전을 담아둔 바구니를 제게 확 뒤집으며 말했죠. 이엠백. 야, 이걸 누구 먹으라고 했어? 싱거워 뒤지겠네. 이러면서 뭐? 알아서 해? 주둥이만 살아가지고 답답하다 정말로. 다 버려. 네가 처먹던가. 그때 저희 딸이 걸어와서 시모에게 말했죠. 할머니, 지금 그거 동영상 찍었고 어머니 폭력이거든요. 신고할게요. 뭐, 뭐야? 아주 쌍으로 이연병들이네.
연봉이라뇨. 이 집 며느리가 엄마만 있는 것도 아닌데 왜 저희 엄마한테만 이러세요, 매번? 그리고 사람이 기껏 힘들게 만든 음식을 이렇게 던지는 건 진짜 너무 무식한 거 아니에요? 전 진짜 할머니가 제 할머니란 게 소름 끼칠 정도로 싫어요. 할머니도 그러시죠? 어차피 저랑 연하 손녀라고 생각하신 적도 없으시잖아요. 그러니까 버릇이 있네 없네 그런 말도 하지 마세요. 그리고 저희 엄마한테 함부로 하지 마세요. 안 참습니다. 엄마 일어나. 하지 마. 우리 할머니네로 가자. 여기서 일 분 일 초도 더 이상 못 있겠어. 아빠나 있으라고 해. 알아서 하겠지. 연주야, 안 돼. 하, 너 우선 방에 들어가 있어. 연하랑 얼른. 들어가긴 어딜 들어가. 기집년이 지엠이 닮아서 싸가지만 없지. 야, 말 잘했다. 나 니들 손녀로 생각한 적 없다. 그러니까 밥 축내지 말고 니들 할머니네로 가든가 해. 근데 니네 애미는 이거 다 하고 가야 되니까 니들끼리 가. 그리고 오지도 마라. 누가 반긴다고 와서 어물쩡거리고 있어? 심보가 고약해도 어쩜 이렇게 고약하실까? 그렇게 고약한 심보를 평생을 사셨을 텐데 올해도 사시네요. 최연주, 그만해. 너 정말 그만 못해? 야, 너 지금 뭐라고 했어? 너 미쳤어? 할머니한테 빌어. 이게 진짜 할 말이 있지. 아빠도 아빠네 엄마한테 겨우 이 한마디 했는데도 열받지? 근데 난 우리 엄마를 아빠라는 사람이랑 할머니라는 사람이 매번 거의 폭력 수준으로 괴롭히는데 얼마나 고통스럽겠어. 겨우 이 정도 가지고 뭘 그렇게 부들부들해? 그리고 두 분이 착각하시는 게 있는데 내 성격 이렇게 더러운 거 딱 아빠랑 할머니 성격 닮은 건데 왜 자꾸 엄마 성격이래? 딱 보면 모르겠어? 결국 난리가 났고 남편이 손까지 올리길래 제가 첫째를 확 막아서고 남편을 밀어버렸죠. 미쳤어? 어디에 손을 올려? 당신이 뭘 잘했다고 손을 올려? 감히 내 딸한테 경고하는데 내가 다 꾹 참아도 내 새끼들 건드리는 건 절대 못 참아. 그게 누구든 가만 안 둬. 건들지 마, 내 새끼들. 전 그렇게 확 질러버리고 앞치마랑 뒤집개를 바닥에 집어던지고 애들 데리고 친정으로 가버렸어요. 원래는 음식을 마무리할 생각이었으나 제가 왜 그래야 하나 싶더라고요. 친정집에 와서 며칠 동안 편히 있었으나 시모, 남편, 동서 등등 시댁거들한테 번갈아 가면서 미친 듯이 전화가 왔습니다. 전화를 절대 받지 않고 꺼놓고 있다가 켜두기라도 하면 미친 듯이 전화가 왔죠. 그나마 대화가 통하던 둘째 동서 전화를 그냥 받아서 설명을 하려고 했습니다. 앞으로 시댁에 가지 않을 거라고 말이죠. 어, 동서 나야. 형님, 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저 우선 지금 방에 혼자 있으니까 말씀 좀 해주세요. 지금 난리도 아니에요, 진짜. 길게 말할 것도 없고 동서도 알잖아. 어머님도 애들 아빠도 나 개무시하는 거. 그렇게 이십 년을 가까이 살다 보니까 이제 할 만큼 한 것 같아서 그만하려고.
안 갈 거야, 더 이상 거기는. 더 자세한 건 말하기가 조금 그렇고. 그렇다고 음식을 하다 말고 그렇게 가버리세요? 저희 진짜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데 욕먹으면서 하느라 진짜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세요? 그게 열받았구나. 내가 걱정된 게 아니라 그냥 편히 말할게. 니들도 참 사는 새끼들 아니다. 나 그렇게 혼자 개고생하면서 음식할 때 여우처럼 옆에서 힘들게 했어요. 맛있네요. 호호호호 하고 처나가서 놀다 온 것들이 겨우 그거 한번 하면서 겨우 그 정도 욕먹어서 힘들어? 앞으로 쭉도 먹을 게 욕일 테니까 많이 먹고 오래 살아라, 동서. 뭐라고요, 형님? 지금 말 다 했어요? 그쪽 인간들은 말 다 했냐고 묻는 게 뭐 취미야? 다 했어. 너같이 덜 떨어진 인간이랑은 길게 말하고 싶지도 않거든. 여우짓 그만하고 사람처럼 살아라. 그렇게 이리저리 박주처럼 붙고 여우짓 하면서 사는 게 더 피곤하지 않니? 아무튼 그렇게 알고 좀 그만 연락해. 짜증나니까. 그렇게 둘째에게 퍼부었고 둘째는 아주 울고불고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원래 중간에도 몇 번이고 이혼하려고 했었죠. 지독하게 힘들었으니 말입니다. 그런데 이 인간이랑 시모도 못된 게 애들한테 관심도 없으면서 이혼하게 되면 양육권은 절대로 안 줄 거라고 못을 박아버렸고 제가 경제력이 없어서 양육권을 뺏길 확률이 높았어요. 그래서 쉽지가 않았습니다. 몰래 일을 하다 걸린 적도 한두 번이 아니었고 그렇게 걸리면 난리도 아니어서 그냥 포기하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 시기를 타이밍을 노리며 말이죠. 저 역시 아무것도 안 하고 허송세월을 보낸 건 아니었습니다. 명절을 보내고 집으로 돌아갔을 때 남편은 저랑 애들을 불러놓고 말했어요. 이번 일에 대해서 각자 책임을 져야 할 거야. 어디서 예의 없이 할머니한테 니들이. 입 다물어. 그리고 들어. 앞으로 너는 너대로 살아. 나 그리고 내 새끼들한테 명령이고 뭐고 아무것도 하지 마. 끝. 너네 들어가. 그 이후 남편은 아주 개무시했고 투명인간 취급했습니다. 토스트 가게를 오픈하면서 일을 하며 정신없이 지냈고 이혼 준비를 하는데 행복만이 남았다 생각했을 때 너무 아픈 사실을 알았어요. 친정엄마가 암 말기라며 치료도 거부하고 집에서 편히 있다 가겠다는 친오빠의 연락이었죠. 엄마께서는 심지어 보험금이랑 재산을 저희 남매에게 나눠주시려고 바빴고 벌써 내일 떠날 사람처럼 준비를 하셨습니다. 많은 설득을 했으나 병원에서 끝내고 싶지 않다고 하셔서 그 의견을 존중해 제가 친정엄마 집에 들어가 함께 살기로 했고 저희 애들까지 와줬어요. 학교 다니려면 삼사십 분이나 걸리는데 짐까지 다 싸들고 왔더라고요. 그렇게 엄마를 곁에서 지켜드리고 함께 시간을 보냈고 가버리셨습니다. 많이 아프고 힘들었지만 딸들 덕분에 버틸 수 있었어요. 엄마 재산과 보험금은 제가 이혼할 거 알았던 친오빠가 상관없으니 다 갖고 얘들 잘 키우라고 하더라고요. 없어도 본인은 잘 산다며 말이죠.
아마 엄마께서도 그걸 더 원하실 거라고 말했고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덕분에 아이들과 살 집을 구할 수 있었고 더 빨리 이혼 준비를 하게 되었어요. 바로 이혼을 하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시모랑 같이 오는 남편을 보고 조금 놀랐습니다. 그런데 시모는 저를 보더니 그러더군요. 네가 나한테 잘못한 것도 있고 어쨌든 며느리로서 한 것도 없고 그래도 내가 시애미니까 넘어갈까 한다. 그래서 말인데 너 그 엄마 가시고 돈 나온 걸로 아범 사업 좀 하게 사업자금 좀 대줘라. 언제까지 월급쟁이로 사니? 아범처럼 능력 있는 사람이 안 그러니? 그래, 당장 쓸 돈도 아니고 갚을 테니까 그 돈으로 우선 사업 좀 하자. 전 부들부들 떨리는 몸으로 작성한 이혼 서류와 지갑에서 돈을 다 꺼냈어요. 십 얼마 정도 있었는데 그걸 부채꼴로 만들어서 시모 얼굴이랑 남편 얼굴을 사정없이 쳐버리면서 말했죠. 어때? 니들이 좋아하는 돈 냄새 맡으니 너무 좋아? 너무 좋니? 이런 사람 같지도 않은 것들아. 그 돈이 어떤 돈인데 니들이 감히 그 돈을 탐내? 정말이지 소름이 다 끼친다. 쓰레기 같은 것들 장담하는데 앞으로 니들은 망할 일만 남았을 거야. 꼭 그럴 거야. 이혼해. 두 번 다시 살아도 죽어서도 절대 꿈에서도 마주치지 말자. 어머어머, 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 뺨을 쳐버리려다가 내 손이 더러워지는 게 싫어서 참은 거니까 고마운 줄 알고 입 다물고 나가. 쓰레기 같은 것들아. 이혼하고 애들이랑 넓은 집으로 이사도 하고 차도 사고 정말 저도 애들도 안정이 많이 되었어요. 토스트 가게도 분점으로 더 내고 열심히 살고 있는데 저쪽은 그렇지 못하더라고요. 셋째 동서도 시모 때문에 이혼했고 둘째는 지금 간당간당한 상태라고 하더라고요. 결국 본인 성질머리 때문에 며느리들 다 쫓아내고 다 늙은 아들들 다 끼고 살고 싶어서 저러나 싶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